밥 먹으면서 TV나 볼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새로운 직원 올 거야. 저번 달에 신입 다 뽑은 거 아니었어요? 김민수 회장 특별 지시. 안녕하세요, 신입 김민수입니다. 우와, 회장님이랑 이름이 똑같네요. 얘가 회장 아니야? 회장님 이름이 김민수예요? 그것도 몰랐어요? 관심 없어서요. 그 회장님이란 사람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넘어가지 마! 말하지 마! 배 나오고 대머리에 인성도 더럽다던데? 누가 나에 대해 그딴 헛소문을 퍼뜨립니까? 네? 이름이 같아서 제가 가물임했나봐요. 변명이 너무 짜치는데? 걸리겠다 이건. 그럴 수도 있겠다. 미안해요. 걸리겠다 생각한 내가 짜친다. 좋아해요. 나도 민수씨가 넘볼 수 없는 사람이나 재벌 2세가 아닌 나 같은 평범한 사람이라 좋아요. 내가 만약 그런 사람이라면 헤어질 거야. 그거 들었어? 신입 중에 김민수 회장이 있대. 안 걸리고 싶었으면 이름을 바꿔오는 성이라도 보여주던가. 딱 10초만 더 본다. 김민수, 김민수? 그게 누가 보면 자기가 회장님인지 알겠어요? <laughs> 맞아, 맞다고 온몸으로 표현하는데 왜 저걸 몰라?